안녕하세요. Mama Yumi입니다. 한국마켓 장 보러 왔어요. 우리 손주가 가래떡을 참 좋아해. 근데 가래떡이 떨어졌어요. 콩나물도 사고. 감사합니다. 한남 체인이죠?
송편, 복숭아, 참외, 꽈리고추. 아침에 어, 영상을 봤는데 꽈리고추하고 멸치하고 넣어서 볶은 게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 먹어보려고. 청건무가 좋으면은 청건무 김치를 한번 담궈 먹고 싶은데 고구마도 있고 쑥도 있고 다양하게 많죠. 사실은 한국을 들어와도 한국 음식을 다양하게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많이 살 건 없어. 평상시에 먹던 음식이 떨어지면은 먹죠. 튀김 우동. 이거 우동 괜찮더라고. 깔끔하고. 어제, 어제, 어제 저녁에 아, 우동 먹었어요. 저녁, 저녁으로. 쫄면은 좋아하는데 아, 매워. 또 은근히 맵더라고요. 매워, 쫄면. 생우동, 해물 칼국수, 해물 싫어. 순대 좋아하는데 순대 많죠? 근데 한국에서 사 먹는 그런 순대 맛이 아니야. 음, 한번 몇 번 사다 해 먹었는데 해 먹을 때마다 버려. 어. 자, 돼지, 돼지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상하게. 순대.
된장, 냉이 된장 끓이는 된장 맛이 난다는 건가? 뭔가. 패스. 닭강, 닭강 사야 돼. 어저께, 아, 아, 우동에다가, 아, 김치가 없으니까 닭강 단무지하고 먹었죠? 단무지가 어떤 때는 솔직히 김치보다 좋아. 스시 단무지, 시골 단무지, 시골 단무지, 이거 시골 단무지, 이거 살래.
콩나물 사야지. 콩나물. 엔터테인먼트님이 콩나물국 드시는데 너무 맛나 보여. 그래서 콩나물국 끓여 먹을 참입니다.
생선국? 아, 비린내. 비린내 엄청나. 으, 싫어. 냉동 전부? 여기도 더 멸치가 다른 멸치가 있는데 너무 많아. 저기 큰 거는 저한테 못 먹, 너무 많아서 안 돼. 어묵들이죠? 어묵. 이것도 나한테는 패스. 깜짝이. 이게 전부 다 안 먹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보리차. 국수죠? 저 국수는 저는 국수는 엄청 좋아해요. 거의 이틀에 한 번씩은 국수를 먹죠. 근데 있긴 있는데 조금 있는데 하나 더 사야 돼. 소면 오뚜기 국수, 막국수, 쫄깃한 소면 막국수. 다시 어떤 게 맛있을까?
메밀국수.
소면, 중면, 난 이런 게 뭐가 소면이고 뭐가 중면이. 소면은 적다는 건가? 중면은 좀 도톰한 면발, 찰진국수, 약간 도톰한 면발, 도톰한 면발 한번 해봐야지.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팸, <laughs> 스팸이죠? 햄이라고 하면 한국 사람들은 다 이거 스팸, 햄을 생각하죠. 나는 오늘 여기 와가지고 믹스 커피를 살 참입니다. 아, 안 먹었었는데 이제 아, 믹스 커피도 괜찮아. 한번 먹어보고 싶어. 한국 생각 날 때. 어디서 어떤 믹스 커피를 사야 맛있을까? 카푸치노. 한국에서 우리 엄마가 먹던 커피가 어떤 거야? 어, 너무 많고 좀 적다. 이래. 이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런 게 너무 많아. 너무 많고 좀 적당한 고민되네. 하니, 하니 커피 오리지널 모카 이거로 선택된. 이거는 이십 개, 이십 개 들어간. 이거는 백 개. 어, 너무 많아서 저건 안 돼. 맛없으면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카페 라떼 이건 또 뭐야? 이거는 몇 개 들어가? 열두 개? 이건 달달한 건가? 그냥 요걸로. 이거 뭐 다른, 다른 게 있네요. 이거는. 이건, 이것도 백 개? 커피 믹스. 아, 이걸로, 이걸로 바꿔. 바꿔. 어떤 커피가 맛있을까요? 부드러운 모카? 아, 고민되네. 고민되네요. 커피 하나, 믹스커피 하나 내가 처음 오늘 사보는데 믹스커피 참 고민되네. 고추장. 고추장 집에 있어서 안 사도 돼요. 간장, 아, 멸치, 멸치장국. 이거 하나. 된장, 쌈장, 양념, 양념 쌈장. 당면 여러 번 해봤다가 실패를 너무 해서, 제가 잡채를 엄청 좋아하는데 실패를 너무 해서 먹고 싶은데 못해요. 당면. 고춧가루 집에 있지 참. 있는데 살 뻔했네. 깨소금 해야지. 어, 그냥, 그냥 깨소금 안 돼. 볶은 통깨. 부스러진 거로 살지. 볶은 통깨. 볶아서 부셔놓은 거예요. 고소하게 볶은 깨소금. 쌀, 찹쌀. 이게 만들어 놓은 음식 집에서 데워 먹으면 되는 음식들이죠. 김치 제육볶음도 한번 사서 내가 한번 해 먹어봤고 별로야. 아, 이렇게 그림에 있는 것 같이 저런 맛이 나면 괜찮. 그때 어, 항상 이런 거는 사다가 해서 집에서 먹을 때는 전부 실망이. 아직도 저희 집에는 이 김치찌개, 어, 돼지 김치찌개 그 백이 어, 사다 놓은 게 있는데 여기는 없네 지금. 입버릴까봐 사다 놓긴 했는데 먹을 때마다 실망을 해서 입버릴까봐 안 해, 안 해 먹고 냉, 냉, 냉장고에 있죠. 그 제가 오늘 꽈리고추는 다시 멸치로 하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한국산 멸치. 저건 좀 너무 작아서 똥, 똥떼기가 힘들어. 국산 멸치 한번. 우리 애들이 손녀가 좋아하는 거. 요구르트. 라면. 진짜 쫄면. <laughs> 라면 저희 집에 사다 놓은 거 많이 있어서 오늘은 안 삽니다. 티박, 티박, 쌀 티박. 건빵. 별사탕 들어있는 건빵. 이거 맛대가리 되게 없어. 우리 집에 사다 놓은 게 아직도 있는데 못 먹어요. 맛대 뜯으면 맛대가리가 너무 없어. 새우깡도 옛날엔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상하게 야, 입이 입맛이 변해버리니까 새우깡이 새우와 새우 비린내, 새우 비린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새우깡 못 먹어. Excuse me. 마늘 과자. Excuse me. 말도 안 돼. 지금 콘칩이 얼마라는 거야? 와, 과자가 엄청 올랐네 이제 보니까. 응? 팔 불, 어머, 어머야. 어? 요거 콘칩 하나에 팔천 원, 구천 원 한다는 얘기야. 아, 좋아하는 건데 안 먹어. 아니, 가격을 신경을 안 썼는데 어쩜 이렇게. 그러면 마늘 과자니까 이게 얼마야? 마늘 과자는 이 불 구십구. 아, 요거 마늘 과자 이거 하나에 삼천 원, 삼천 원. Oh my god, 삼천 원, 사천 원. 미쳤네. 미친 가격이네. 너무 올랐어. 에이씨, 마늘 과자 두 개 안 먹어. 하나만. 너무, 어머나. 지금 가격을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어, 어, 모든 게 엄청 올랐네요. 말도 안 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박스 같은 거 얼마 되는 거예요?
와.
알겠어요. 그러면 바로 갈게요.
뽀뽀리 건빵. 이거는 두 개 나인이나. 이거는 두 개, 두 개. 소주, 소주. 소주.
엔터테인먼트 좋아하시는 이슬이는? 이슬이는 참이슬 이건가? <laughs> 참이슬 잡았다. 자몽이슬, 이슬이도 많네, 다양하게. 이게 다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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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노, 막걸리, 막걸리, 소주, 박카스. 내가 오늘 뭐 사러 왔지? 어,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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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떡 사고. 깡찬 김, 손, 손녀가 좋아하는 거. 우리 딸들이 어렸을 때는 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주로 샀죠? 이제 딸들이 다 크고 나니까 이제 손주, 손녀들이 이제 그나마 좋아하는 한국 음식을 사게 되네요. 김치 안 사. 그 전에 사다 보는데 아, 그 김치, 그 김치 명인 그 사람 때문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김치는 절대 안 삽니다, 이제. 김치 가지고 장난친 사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또 무슨 장난을 칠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김치는 못 사고. 아, 쫄면 매워. 너무 매워서 못 먹어. 마늘 사, 마늘 다진 마늘. 아, 배고파. 튀, 튀김 우동 하나 샀는데. 순한 맛. 이거는 무슨 맛일까? 맥주가 안 붙어 이거는. 잠깐만. 배고파. 어, 식당에. 엄마야. 비비빅이 이렇게 비싸? 어, 안 사. 너무 비싸. 저 비비빅 하나에 칠천 원이 넘, 넘는다는 거야, 지금. 그, 좋아하는데 먹고 나면 그 비비빅 먹고 나면 이빨이 아파. Anyway, 이빨 아픈 거. 안 먹어, 안 사. 가격이, 어, 장난이 아니에요. 나는 가격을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 고기. 삼십팔. 어, 손녀가 이걸 잘 먹어요. 고운 호떡. 고기. 다 나갔네. 찹쌀 도넛 없네. 찹쌀 도넛 없어요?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다섯 개 주세요. 예? 아, 들은 거, 아, 들은 거, 세 개씩, 세 개씩 주세요. 아, 한국마켓 오늘, 음, 뭐 빠진 거 없나? 그럭저럭 꽈리고추도 사고, 꽈리고추 성공해야죠, 오늘. 오늘 아침에 영상 봤어요. 꽈리고추하고 멸치 넣고, 어, 졸이는 거. 어렸을 때 먹었던 음식이라 오늘 영상 보니까 먹고 싶어.
앙금 바람떡? 저는 앙금 바람떡? 이거는 무슨 떡일까? 갈아가지 않고 그냥 바로 먹는 아이스떡. 처음 보는데? 한번 사봐. 김치 찐빵이네. 김치 찐빵? 저거는 맛이 없을 것 같아. 찐빵이 무슨 김치야.
이제 장 다 보고 이제 집에 가네요. 근데 <laughs> 너무 배고파. 찹쌀 도넛. 한국마켓 오면은 평소에 먹고 싶었던 이것저것 한국 음식이 있기 때문에 배가 금방 고파요. 찹쌀 도넛. 한국 시장 가서 항상 사 먹던 도넛. 이거 먹고 시, 출발할 참입니다. 이제 집에 도착했죠? 오늘 제가 한국마켓 가서 총각, 총각무 이거 다섯 개, 다섯 개. 아, 순한 맛 라면, 신라면이 저한테는 조금 매워요. 참외, 꽈리고추. 오늘 아침에 제가 영상 보고 꽈리고추하고 멸치 이거 똥하고 다듬어서 한번 볶아볼 참입니다. 멸치 국산이라니까 믿어야죠. 난 중국산 샀을까봐 어, 명산지가 어딘지 살펴보니까 안 나와. 단무지, 저 닭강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아, 아, 가래떡 이거 두 개. 우리 손주가 이거를 참 엄청 잘 먹어요. 가래떡을. 단팥빵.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 아, 아, 송편, 쑥떡.
찰, 찰, 찹쌀, 아, 아, 도넛. 깨, 이거는 단팥이 들어간 깨도넛. 이거는 우리 손주가 좋아하는 요구르트, 건빵, 마늘. 이거는 제가 오늘 처음 사봤어요. 앙금 바람떡, 바람떡. 아, 이거는 우동인데, 이게 제가 참 좋, 국물이 이 일본 우동인데 엄청 깔끔해요. 뭐 이런저런 잡다한 그런 맛이 안 나라, 안 나고 아주 깔끔한 맛이 나서 제가 이걸 좋아해요. 광천김, 멸치장국, 깨소금, 콩, 콩나물. 처음 제가 한번 처음 대가리 털라고 처음 사보는 믹스커피죠. 근데 이게 어, 맛이 있을란가? 아침에 달달한 커피가 가끔가다 먹고 싶을 때, 아, 커피 타야 되고 뭐 타야 되고 귀찮아서 한번 사봤어요. 마늘 과자. 오늘 제가 장 본 겁니다. 이제 총각김치를 담가야죠. 이것도 하나씩 일일이 다 분리를 해야지 돼요. 분리를 해서 냉동실에 넣어, 넣었다가 그럼 손주가 이제 하나씩 찾으면 이제 꺼내, 꺼내줘서. 감사합니다. Mama yum입니다.
총각김치 잘못 샀어. 바람 들었어요. 아, 이거 다 버려야 돼. 바람 들었어. 잘라봤어. 좀 시들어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아, 사왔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몇 개 다듬어 봤더니 처음에 자른 것들이 다 바람 들어. 괜히 이거 양념해가지고 담갔다가 먹지도 못할 바에는 아예 아까워도 버려야죠. 한국마켓이 가까우면은 내가 바로 가져가서 바꾸, 환불을 하던지 뭐 바꿀 수는 없죠. 뭐 다, 다 이러니까 무슨 조치를 취하겠는데 요거 어, 환불하려고 한국마켓까지 또 삼십 분을 달려갈 수는 없죠. 아까워. 이럴 때는 한국마켓에
다 버려.